또 남자의 차량 들고 나왔습니다. 쌍용에서 쌍용이라는 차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남자분들이 이 렉스턴 차량만큼은 호불호가 없을 것 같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G4 렉스턴이고요. 유라시아 등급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찍었었죠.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부터 세 줄 가로 그릴이 아닌 이런 격자형 그릴이 들어간다. 훨씬 고급스러워지니까 꼭 유라시아 등급부터 구매를 하시고요. 근데 이 차량은 선루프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등급이 좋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뭐 사이드 스텝, 뭐 양통풍, 전자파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근데 오늘 1인 신조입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이 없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성능 올량호 차량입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은 1,580만 원에 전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뭔차살카의 김도현 매니저입니다. 참 이 G4 렉스턴 차량은 진짜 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힘이 좋고 진짜 괜히 남자의 차라고 불리는 게 아닌지. 그리고 이 차량 색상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일부러 밝은 데 나와서 찍고 있는데 약간 블루 블랙 같은 색깔입니다. 요즘은 이런 색상을 일부러 찾으시는 고객님들도 많아질 정도로 되게 선호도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색상의 차량이고요. 아마 직접 받아보셔도 정말 예쁘다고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짧게 말씀드릴게요. 18년 5월에 등록된 18년형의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7천 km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근데 오프닝에서 말씀드렸죠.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하나 없는 성능 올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1,580만 원. 그래도 너무 저렴합니다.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앞에 전면부부터 보시게 되면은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그 밖에 색깔 정말 이쁘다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차체 엄청 큽니다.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앞에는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게 되면 그래도 깔끔한 편이죠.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잘 들어가 있고요. 외판 상태는 외판은 굉장히 준수합니다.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있는 거 봐주시고 요런데 이런 사이드 스텝 부분에 스크래치 있는 것만 좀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뒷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게 되면 아쉬운 스크래치는 존재합니다. 여러분 유라시아 등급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엠블럼도 들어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네, 이 렉스턴 차량이 기아 모하비 차량이랑 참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죠. 남자의 차로. 근데 이 차량은 모하비 차량보다는 약간 길이는 조금 줄었어요. 하지만 옆으로 넓어졌기 때문에 보시면 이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 그리고 얘네 이런 하판도 깔아주기 때문에 이 아래로 추가 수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거 빼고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주시면 빠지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밖에 여기 오른쪽에 한번 찍어주시면 인피니티 사운드도 들어가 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마크가 조금 까져 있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한번 보게 되면 근데 이 차량은 정말 전 차주분이 외판 관리 하나는 정말 12만 킬로를 탔으면 여기저기 까졌을 법도 한데 이런 타고 내리는 데 생기는 그런 스크래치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밖에는 깔끔합니다. 2열도 여기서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거 보시면은 여기 원래 그 스티커가 붙어있던 자리인데 전 차주분이 이게 떼셨나봐요. 그래서 이게 뭐 하자가 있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밖에 실내 공간 가죽 컨디션 먼저 한번 쭉 보여주시게 되면 굉장히 짱짱합니다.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아래쪽에 코일 매트로 전차주분이 다 갈아 놓으셨습니다. 그 밖에 도어 트림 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확실히 공간 하나만큼은 정말 넓습니다. 좀 가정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이 이 차량 가져가셔서 타시면은 아이들 뛰어놀 수도 있을 정도로 넓네요. 네, 1열로 들어가 보시죠. 자, 1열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이렇게 스마트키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현재 12만 7,869km가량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참 이 쌍용차는 오토 와이퍼도 잘 넣어줘요. 저희가 현대기아차 소개할 때는 오토 와이퍼 얘기를 좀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쌍용차 소개할 때는 대부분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밖에 핸들 컨디션 보게 되면 약간의 생활감은 느껴진다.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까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썬루프 보시게 되면 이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작동 상태는 네, 깔끔하고요. 촬영 관계상 네, 이렇게 열어놓고 진행을 할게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선글라스 수납함, 그리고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블랙박스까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은 뭐 해지거나 찢어진 데 없이 깔끔하고요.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후방기어 놔주시게 되면 네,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죠. 네, 그 밖에 오디오 한번 들어보시게 되면 네, 예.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거.
오디오 깔끔하네요. 지금 이 지지직거리는 건 주차장이라 주파수가 살짝 안 맞아서 그런 겁니다. 아래쪽에 공조기 한번 작동시켜보면 바람 굉장히 시원하게 즉각적으로 잘 나옵니다. 냉매가스도 충분하니까 여름 걱정은 하실 필요 없겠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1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밖에 수납 공간이랑 뭐 USB 단자, 시거잭, 옥스 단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뒤쪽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사륜 차량을 구매하시면 이 조절 버튼이 들어가는데 일반 평상시 도로 다니실 때 이륜으로 다니시다가 뭐 비 오거나 눈 오고 길 위험하실 때는 사륜으로 또 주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밖에 뭐 경사지고 막 좀 울퉁불퉁한 길 다니실 땐 또 거기에 맞춰서 버튼을 조절을 하셔서 달릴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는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네, 암레스트 공간도 깔끔하네요. 오늘 이 차량 1,580만 원입니다, 여러분. 1,580만 원인데 썬루프 가져가시고 사륜 추가 옵션에다가 1인 신조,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성능 올량호입니다. 정말 렉스턴을 찾으시던 분이라면 완벽한 조건이 아닐까 싶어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G4 렉스턴 유라시아 등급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참 이런 큰 차량들은 around view 옵션보다는 썬루프를 좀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한테도 그런 문의가 좀 오기도 했었고요. 자, 오늘 이 차량 1,580만 원인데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어요. 소유자 변경이 빵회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성능 올량호 차량, 그 밖에 추가 옵션 4륜의 썬루프에 뭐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들어가 있었죠. 1,580만 원이면 진짜 저렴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G4 렉스턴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꼭 가져가시길 추천드리고요. 아래쪽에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